청와대 하명수사 논란이 상대 후보 매수 논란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울산시장 경선 불출마 조건으로 공직 제안이 있었냐는 것인데 당사자로 지목된 임동호 전 민주당 최고위원이 오늘 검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임동호 더불어민주당 전 최고위원이 검찰 출석에 앞서 취재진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임 전 최고위원은 시장 선거 불출마를 조건으로 청와대 자리 제한이 있었다는 일부 언론의 보도는 사실이 아니라며 입을 열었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청와대와 여권 관계자들과 사석에서 자리를 논의한 적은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랫동안 이제 지역에서 어려운 지역을 유지해왔기 때문에 또 지켜왔고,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이제 좀 자리 가서 좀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들을 계속 있어 왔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친구들은 임종석 전 대통령 비서실장과 김경수 경남도지사, 한병도 전 청와대 정무수석 등인데 임 전 최고위원은 이들과 가진 술자리에서 자신이 먼저 오사카 총영사 자리를 제안했다고 말했습니다.
제 인정은 제가 한 거고요. 그 만약에 가게 되면 어, 오사카에 어, 제가 학교에도 있었고 또 그리고 교민들의 삶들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한병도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 꼭 오사카로 가야겠냐면서 고베는 어떠냐고 말한 적은 있는데 이 역시 친구로서 오간 대화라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임 전 최고위원은 당시 송철호 후보가 단독 후보로 결정되자 무효라며 중앙당에 이의 신청을 했다가 닷새가 지나 육 일삼 지방선거의 승리를 위해 수용하겠다며 입장을 바꾸기도 했습니다.
시민 모두가 자랑스러워하는 울산을 위해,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 민주당 승리를 위해 당원들 감사하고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후 임 전 최고위원에게는 오사카나 고베 총영사는 물론 그 어떤 자리도 주어지지 않았고 오히려 자신의 자서전 내용이 문제가 돼 당원 제명 징계가 내려진 상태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영재입니다.